안녕하세요, 레지스탕스 크루의 정반석입니다. 자, 오늘은요, 여기 메인스텐드 보이시죠? 이거 요거 요거 사이드 스탠드 말고 메인 스탠드로 오토바이를 세울 때 이걸 억지로 이것만 밟으면서 막 오토바이를 세워서 이 메인 스탠드가 부러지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휘어진다거나. 그럼 메인 스탠드가 휘어졌을 때 코너를 돌 때 메인 스탠드가 바닥에 닿아요. 메인 스탠드가 긁혀요, 이 옆부분이. 그래서 문제가 됩니다. 일단 이 비전은 오토바이 자체가 가볍기 때문에 그냥 대충 이렇게 밟, 밟기만 해도 메인 스탠드가 이렇게 세워지거든요. 근데 pcx라든가 백이십오 이상 차체 중량이 좀 나가는 오토바이들은 메인 스탠드를 그냥 이렇게 밟아가지고 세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메인 스탠드를 편하게 세우시려면 일단은 오토바이를 뒤로 미는 느낌으로, 오토바이를 이렇게 뒤로 미는 느낌으로 하시면 일 단계, 이렇게 미는 느낌으로 하시면 쉬워요. 이렇게 미는 느낌 보세요. 이거 발을 갖다 대놓고 오토바이를 뒤로 미는 거예요. 발로 밟으면서, 발로 밟으면서 오토바이를 뒤로 밀어요. 이렇게. 그러면 조금 쉽고, 그 다음에 이거보다 좀 무거운 오토바이들을 할 때는 대각선 방향 있죠. 위로, 위로 당기는 느낌으로. 그러니까 오토바이를 왼손은 핸들을 잡고 오른손은 리어 캐리어를 잡아요. 이렇게 손잡이를 잡고 이걸 이렇게 대각선, 오른쪽 대각선 방향으로 당기는 느낌으로 오토바이 살짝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뒤로 가면서 이렇게 해서 당긴다는 느낌으로 해줘야 쉽게 메인 스탠드가 세워져요. 그냥 막 이것만 밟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비전보다 좀 무거운 pcx도 메인 스탠드 세울 때 막 이거를 그냥 막 발로 막 밟고 막 이렇게 어렵게 하시는 분도 계신데, 일단 뒤로 간다는 느낌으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뒤로 밀면서 이렇게 해주면 그냥 서버려요. 이렇게. 그러니까 바닥이 미끄러지면 안 되죠, 메인 스탠드가. 그래서 뒤로 오면서 이렇게 살짝 살포시. 안녕.